제가 온 이유를 알려드릴게요. 저뿐만 아니라 전 세계는 12명이 왔고 하나님의 영으로서 수많은 성도가 이미 육으로 태어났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먼저 아셔야 돼요. 아버지께서 언제 오시는지는 너희는 알지 못한다. 그렇다고 해서 제 육이 뭐 특별한 건 아닙니다. 제 육을 포함해서 12명은 이러한 사명을 가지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말씀 왈 70억 인구들이 대부분 많이 내가 살기를 바란다. 그들에게는 심판보다 구원의 길이 있길 바란다. 허나 나는 그들에게 말한다. 그들은 동물처럼 가축처럼 가축들이 살려달라고 말을 하는 것을 인간이 들을 줄 안다면 인간이 어찌 가축을 죽이겠느냐. 가축을 만약 죽인다면 그들은 가축의 말을 살려달라고 했음에도 죽인다면 그들은 율법을 지키는 자가 아니니라. 해서 소귀에 경읽기라는 말이 있었으나 인간은 인지와 사리 분별 판단이 다 되는 존재로서 나의 형체를 딴 인간이다. 그래서 그들의 영 또한 나의 영이니 나는 그들을 살리고자 너희들을 보낸다. 그래서 그들에게 하늘왕국의 복음, 성경, 성서, 쿠란, 불경 모든 말씀을 그들에게 가르쳐라. 그래서 그들이 너희들의 말씀들은 곧 하나님의 말씀이니 나의 말을 들은 자 중에 깨어난 자는 너희들에게 올 것이며 깨어나지 않은 자들은 너희에게 오지 않을 것이다. 사단의 회당 타락 천사들은 너희들이 나타나서 나의 말을 전하면 그들은 최선을 다해서 너희들을 막고 너희들의 통해서 말한 말들을 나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이간질을 하고 욕보이고 안 믿게 하고 온갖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모든 하나님 자녀 70억 인구에게 이간질을 함으로써 너희들을 믿지 못하게 할 것이다. 허나 너희들은 그것은만 알라. 나 하나님의 말씀을 70억 인구에게 전해주어라 하여 내 포도원 주인이 심판으로 올 때 저들이 내가 수많은 성도와 선택받은 자와 너희들을 보냄으로써 준 진리의 말씀을 들었음에도 믿지 않았다면 나는 그들을 심판할 것이다. 그 전에 너희들은 그들을 회개시키어라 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릴게요. 미리. CIA, FBI, 국방부, 경찰청, 여러분도 결국에 하나님 자녀이십니다. 그러나 여러분들이 율법을 베껴서 만든 헌법으로 말미암아, 여러분들이 또 세종대왕이 만든 그 한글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율법을 제대로 알지 못하고 고작 사람법 계명 초등학문을 배우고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시험하고 막고 대적하고 있다는 사실을 명확히 깨닫고 회개의 길로 돌아서셔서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예언을 제대로 알고 하나님께 귀의하길 바랍니다.